가열식 블렌더 설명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조립이 잘 되고 전원 코드 꽂으면 여기 대기 모드라고 글씨가 나올 거예요. 네, 글씨가 나오실 텐데 일단은 이 상태에서 혹시나 이제 이 용기가 결합이 안 돼 있으면 이렇게 E0이라고 에러 코드가 뜨고요. 그리고 한 개 더, 요 위에 뚜껑이 있어요. 이 위에 뚜껑이 이쪽 부분이 결합되지 않으면 조금 덜 잠긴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덜 잠겨 있으면 밑에가 똑같이 E0이라고 떠요. 그래서 이 영어가 뜰 경우에는 용기가 잘 들어갔는지, 그리고 뚜껑이 잘 잠겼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여기 이제 대기 모드로 바뀌실 거예요. 그럼 이제 작동 방법 알려드릴게요. 대기 모드는 말 그대로 대기 모드라 지금은 뭘 눌러도 작동이 안 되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 동그란 화면을 3초 정도 꾹 눌러주세요. 1, 2, 3. 그럼 준비 모드로 바뀔 거예요. 준비 모드가 바뀌어야 이제 작동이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준비 모드에서 그냥 돌리면 기본적인 블렌딩이 시작되는 거예요. 만약에 2단으로 맞추고 동그란 검은 화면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는 작동이 되실 거고, 이 상태에서 멈추고 싶으면 동그란 화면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그럼 멈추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다른 걸 하고 싶다. 그럼 위에 메뉴 누르셔서 주스 나오시고요. 이렇게 돌리면 여러 가지가 나오실 거예요. 그럼 원하시는 걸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 주스를 만약에 한다. 이 상태에서 또 동그란 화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시간이 뜰 거예요. 기본 설정 시간이 뜨실 거고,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작동이 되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멈추고 싶다? 그럼 꺼주세요. 그럼 정지. 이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으면 다시 눌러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다른 걸 하고 싶으시면 메뉴 눌러서 다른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셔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.